이번 주 목요일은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초등학생들에게 즐거운 과학 시간을 선물하는 선생님을 만나봅니다. 실험을 통해 탐구의 즐거움을 알려주고 싶다고 하는데요. 권소미 학부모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이해가 잘 되게 설명도 잘해주시고 장난기도 꽤나 있으셔서 재밌기도 하는.
과학선생님, 우리를 맨날 가르쳐줘서 감사합니다.
과학하다가 개그도 해주시고 저희를 많이 웃겨주세요. 선생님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학부모 리포터 권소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 계신가요? 오늘 저와 함께 할 분은요, 재미있는 과학 수업으로 제자들 기억 속에 남고 싶다는 분입니다. 목포 한빛초등학교 김유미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남 교육가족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포 한빛초등학교에서 3, 4학년 학생들의 과학 교과를 맡고 있는 교사 김유미입니다.
네, 현재 과학 전담 교사신데요. 과학 수업에 있어서 어떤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학생들이 주변에서 일어나는 과학적 현상이나 문제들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고민해보는 경험을 제공하는 수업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러한 것들을 과학적으로 탐구하고 직접적으로 실험하면서 이러한 경험을 쌓아가는 과학 수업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에 제시된 실험들을 하나하나 빠뜨리지 않고 열심히 함께 학생들과 함께 실험하면서 준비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매 수업마다 과학 실험을 하려면 수업 준비에 정말 많은 공을 들이실 것 같거든요. 보통 수업 준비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과학 실험을 준비를 하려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준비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실험할 때 제일 즐거워하거든요. 그리고 집중도가 높아지는 거를 보면 실험에 공을 들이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취 기준에 도달할 수 있는 실험이 무엇인가 분석하고 고민을 많이 하고요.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개념적, 과학적인 개념이나 원리들을 발견할 수 있는 수업이 될 수 있도록 학생 수준이나 학교 여건에 맞게 재구성하기도 하고 또 수정 보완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때 제일 중요한 게 과학적인 오개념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전 실험도 많이 하고 가상 시뮬레이션도 많이 해본 후에 학생들하고 함께 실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재미있는 과학 수업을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몇 년 전에 <laughs> 제가 이렇게 또 과학 교담을 하게 된 경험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과학 첫 시간 첫날이었는데 한 학생이 저는 과포자예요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과학을 포기했다니 라는 말에 좀 충격을 받기도 했고 또 그 학생이 많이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무조건 재미있자, 그리고 직접 해보자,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학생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실험을 빠뜨리지 않고 다 하게 된 것 같아요. 3학년 학생들은 초등학교에 와서 과학이라는 교과를 처음 만나는 학년이거든요. 그래서 첫인상이 아, 과학은 재미있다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 목포 한빛초등학교 학생들은 단 한 명의 과포자도 없이 <laughs> 네, 과학 수업을 정말 열심히 또 집중해서 잘 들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많은 보람을 느끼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네. 일단은 아이들이 실험을 좋아할 때 저도 행복하고요. 또 과학실에 들어올 때 첫인사가 선생님 오늘 실험은 뭐예요? 이런 질문을 제일 많이 하면서 들어오거든요. 그럴 때 아, 아이들이 오늘도 실험을 기대하면서 오구나 라는 마음에 저도 행복해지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오늘 실험 너무 재밌었어요 이런 말을 하면 저도 보람을 느끼기도 하고 이럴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목포 한빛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앞으로 선생님의 바람이나 또 계획이 있으시면 함께 들어보고 싶습니다.
평소에도 칭찬을 많이 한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잘하고 있고 정말 대견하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고요. 앞으로도 우리 함께 재미있는 실험 많이 하면서 절대 과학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잘 하자, 화이팅! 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활동하고 있는 연구회 활동이나 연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보다 더 재밌고 즐겁고 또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하고 싶고요. 또 아이들 한 명 한 명 이렇게 응원해주는 힘이 되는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과학 수업을 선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